다리를 건너서 길이 이렇게 산을 통과해야 되거든요. 어제 분명히 그 구시모토역에서 만난 사람이 오늘은 비가 조금밖에 안 온다 했거든요. 날을 잘못 잡은 건지 아니면 원래 여기가 비가 많이 오는 동네인 건지. 근데 진짜 여기에 제가 이틀 동안 있으면서 느낀 거는 걸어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다 차 타고 다니지 걸어 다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에 사는 사람이 아니면은 뭐 걸어서 올 일이 없고 여행하러 왔다 그러면은 다 차로 오는 것 같아요. 걸어서 오는 여행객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걷는 사람을 진짜 거의 못 봤어요. 이 동네 사람들이요. 이 동네는 실종이 가끔 있대요. 이거요. 예, 실종 사건이 있대요. 일본이 매년 실종자가 그 10만 명, 10만 명씩 나온대요. 10만 명이면 그 한 달로 계산하면은 거의 한 8,000명 정도거든요. 8,000명. 그러니까 하루에 300명, 300명꼴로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하루에 실종자가 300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250명? 250명? すみません。これは
これどこ行きます？いえ、潮岬の観光用の。
潮岬。
はい。
観光バスです。
한국어.
はい。田原行きは、今だと次、
12時8分。
12時8分やって。あ、この方、その田原行くの。
아, 좀.
田原行くんですって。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
아, 여기도 공유 자전거.
はい、すいません。
여기도 공유 자전거가 있네요. 공유 자전거 맞나? 근데 발이 3개인데? 배터리를 빌려야 되는구나. 어디서? 여기 배터리 꼽는 데가 있어요. 아, 2인이서 무슨 연극 같은 거. 이 버스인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혹시 여기에 왔을 수도 있다라고 추측을 한 장소가 있더라고요. 숙박업소가 여기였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위쪽입니다. 쿠시모토 위쪽. 그러니까 원래 위로 가려고 했을 수도 있다라는 추측이 있어서 여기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경찰들도 일일이 그 교통사고로 인한 사고로 이제 사라지는 사람들을 찾지는 않나 봐요. 굳이. CCTV가 없어요. 만약에 한국 같으면 이 정도의 CCTV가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곳에 저를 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CCTV가 없어요.
방지턱도 한 이쯤에는 있을 테고. 왜냐면 노인들이 걸어 다니니까 밤에 노인이 만약에 걸어가다가 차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방지턱을 설치해 놔야 하잖아요. 노인보호구역이나 뭐 그런 걸로. 그런 게 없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건 학교인가요? 코시모토 무슨 입? 맞나요? 원래 이쯤에 여기서 내렸어야 되거든요, 제가. 여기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잘 안 나오나? 집에서 뭐 하시나, 다들? 집에 뭐 재밌는 프로가 있나? 아니, 호텔에서도 TV 보려고 했는데 채널이 10개밖에 없더라고요. 여기는 근데 인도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딱히 위험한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 밤에는 모르겠다. 밤에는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가로등이 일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다미 그런 방이 있구나. 거의 다 온 것 같죠? 저기는 무슨 버스 정류장도 있네요. 기차 역인가 봐요. 간이역. 거기 누가 계시는구나. 기차를 타는 곳인가 봐요, 이거. 기차 타는 데구나. 기차. 하점.
일단 길을 건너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위험하네요. 낮에도 위험해요, 여기. 일단은 뭐 여기 저 할아버지 분은 저 자전거 타고 가시거든요. 만약에 여기에 왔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방이 예약하면 그건가 봐요. 그 비밀번호를 알려주나 봐요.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는데 A4 용지를 보고. 주인이 없는 건가? 상주해 있지 않는 그런 시스템인가? 여기 오픈이 10시부터 5시, 온천 여관이 아닌가? 뭐 여기도 얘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뭐 저기는 산이라 뭐 올라가지 않았을 테고 여기 신사로 뭐 올라갔을 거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방송이 되네요. 여기 무슨 향 냄새가 나요. 향 냄새가 많이 나요. 오, 바람 바람.
어우, 밑을 쳐다볼 수가 없어요. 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우산이 뒤집혀요. 야경이 좋은 곳은 여긴데, 메리어트 페어필드? 이거 호텔이죠. 아, 여기가 그 호텔인가 보구나. 여기가 이 지역에서 가격이 제일 비싼 그 호텔인가 봐요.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파시는구나. 야경을 본다면은 여기가 야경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긴 관광객도 많고, 아까 그 호텔은 <clears throat> 예약이 안 되는 곳이고, 그러니까 예약이라기보다 당일 예약이 안 되는 곳이고. 근데 진짜 와, 좀 바다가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현상금이 600만 원이에요? 600만 원? 그럼 6천만 원인가요? 158cm의 남자가 수상하게 찍혔다. 여기 뭐 유명하신 분들 왔나봐요. 저기는 사람이 사는 집은 아닌 것 같죠? 아, すいません. 기요시마, 기요시마, 기요시마.
1階の家さ。
9月8日に開通しました。ループ橋とアーチ橋の2つの橋からなり、それぞれのに頼っていましたが、この橋の開通により圧倒的に便利になり、本州側との
아, 멀미 장난 아닙니다. 아, 버스가 이게 <clears throat> 중간에 내리시는 분이 없어서 다이렉트로 왔고요. 원래 1시간 걸린, 한 45분 거리인데 한 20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관광지인데 사람이 없어요.
何が、
아, 오, 아,
この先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5,000원이랍니다.
パーキング、ここですね。で、ここがこれで、ここがこれで、この辺、ビュー、綺麗ですよ。
아, 뷰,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
우산색이 다 알록달록하네. 윤세준 씨가 여기를 낮에 돌아다녔다고 하는데 걸어서 돌아다닌 것 같지는 않아요. 걸어서 돌아다닌 것 같지는 않고 5시 42분에 담배를 샀다고 했잖아요. 그럼 거의 막차를 타고 나간 건데 여기서 여기를 돌았다, 이 섬을 돌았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돌았다라는 말보다 그냥 버스 타고 돌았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여행을 했다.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숙소도 없을 뿐더러 좀 여행만 하러 온 것 같아요. 볼 게 너무 없어요. 그냥 계속 숲, 숲, 숲 지나서 바다. 낚시를 한다고 하는데 낚시하는 사람도 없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낚시를 할 만한 물살이 아닌 것 같은데. 낚시 혹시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까 보셨을 때 낚시할 수 있나요? 그런 파도 막 있어도? 보시면 이게 젊은 사람들이 여행을 오기는 와요. 아까도 있었거든요. 추리라기보다 사실 뭐 그냥 실종자가 가본 데를 다 가본 거죠. 제가 뭐 찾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사실 뭐 찾기는 힘들죠. 시간도 너무 지났고 제가 찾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그냥 그쪽 이제 한번 실종자가 가본 그 길을 한번 걸어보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게 지금 제가 영상으로 남겼잖아요. 영상으로 남겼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그 뭐 다른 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무래도. 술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すいません。
あ、ノー、ノー。
No, no.
何？
아,
あ、ノー、ノー、ノー。
아, no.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 아직 발견 안 됐다고 하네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발견 안 됐다고 얘기하시네요. 선도리아 역입니다. 근데 뭐 맛은 그렇게 있진 않은 것 같아요. 택시가 가크렌저입니다. 가크렌저. 어? 저 사람 첫날에 봤던 사람인데 어디 가시나 본데요? 첫날 버스 탔을 때 제가 그 실종자 그 도착한 그 거기서 봤거든요.